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일요일 4시 37분 39초, 40초, 41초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내일장도 이제 시작해야죠. 근데 오늘 미증시가 이제 금요일장에서 미증시가 급락이 나왔어요. 나스닥도 빠졌을 거고요. 다우존스 빠졌으니까. 자, 교육방에선 제가 얘기를 했지만, 미리 얘기를 했지만, 이 선에서 지금 못 올리면은 급락 나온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장도 아직도 큰 틀은 하락장이라고 보고, 하락장에다가 반등장 반복이라고 계속 봐야 된다고 얘기했을 거고요. 그래서 한동안 지금 미증시랑 다우존스가 지금 커플링으로 같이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다우존스가 여기서 죽으면, 미증시 다우존스가 여기서 죽으면 우리나라도 이제 하락을 나온다고 얘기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거는 1900포인트까지 한 번 더 빠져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1900포인트까지 계속 한 번은 빠져야 되고, 1900포인트에서 다시 초반에서 다시 만들고 차트를 만들고 길게 이제 쌍바닥 형태로 이제 지수가 그렇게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했을 거고요. 그래야 이제 지수가 어느 정도 바닥이 완성됐다라고 보여진다고, 그때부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진짜 반등장이 올 거다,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진 않고, 8월 다음 주는 아마 하락장 이렇게 이제 보낼 것 같고, 하락장 반등장 이런 식으로 보낼 것 같고, 9월 한 달간은 아마 또 그렇게 또 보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9월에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추석이라는 이제 명절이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이제 개미 투자자에서 또 돈을 <laughs> 빼야 되기 때문에, 주식회사에서 돈을 빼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영향들이 조금씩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투심이 좀 죽는다라는 거, 전체적으로 항상 그래왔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투심이 좀 죽을 거라는 거. 그래서 아마 하락장 반등장이 아직까지 한 달 정도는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지수 차트를 만들려고 좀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그때 얘기했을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크라운 하이트진로홀딩스랑 크라운제과우, 크라운 해태홀딩스 이런 것들을 얘기했는데, 하이트진로홀딩스는 우는 반사이주죠. 지금 일본 반사이익 불매운동 관련 대장주인데, 여기서 한번 올라와야 된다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장에서 상한가가 나왔는데, 상한가 나오는 게 당연한 거였습니다. 이유는 여기 공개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조금 그렇고, 궁금하시면 오세요. 카페나 아니면 교육반으로 오시면 속 시원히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대장주니까 일단은 일단 상한가로 들어갔고요. 이 친구는 이제 여기서 더 가주면 35,000원, 36,000원 정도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이제 미증시가 급락이라서 월요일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형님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일단 털고 다시 조정을 줄 건지, 일단 불매운동이 계속 조금 진행되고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줄 건지 일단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크라운 교육방 크라운 제가 우를 잡았습니다. 좀 아쉬웠는데 하이트진로홀딩스 우가 일단 대장주라는 건 뭐 계속 얘기를 했고, 지금 계속 대장주가 순환으로 가고 있었어요. 뭐 하이트진로홀딩스 우가 원래 전체 대장주긴 하지만 해태홀딩스 우랑 크라운제과 우가 지금 두 개 번갈아가면서 대장주로 있었기 때문에 일단 제과 우도 차트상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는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전 영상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많이 가주면 여기서 12,000원, 13,000원까지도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과 우를 교육방에서는 잡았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대장주로 들어왔을 거고, 이 친구 저희는 계속 해태홀딩스 우를 했었는데 크라운제과 우를 이번엔 잡았는데 일단은 뭐 수익 중이니까 뭐 월요일장도 아마 하이트진로홀딩스 우 따라갈 겁니다. 그래서 크라운제과 우도 일단 기본적으로 11,000원, 12,000원까지는 한번 쳐줘야 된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져가라고 얘기했을 겁니다. 그래서 크라운제과 우도 지금 잡은 상태고, 해태홀딩스 우 마찬가지입니다. 크라운 해태홀딩스도 지금 같이 와줘야 된다라는 거, 그렇게 좀 아셨으면 하고요. STX 중공업이 들어오네요. 거래가 이제 들어오는데, 중공업이 일단 대장주로 들어왔습니다. STX 말고 STX 중공업이 대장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친구가 금요일 대장주로 STX 시리즈 중에서 대장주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관정 좀 한번 해보시면 좀 좋을 듯 합니다. 네, 일단은 뭐 얘기할 거는 일단 뭐 보라티알 월요일장에서 한번 더 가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 제가 이제 HLB는 제가 이번에 하는 거라고 했는데, 교육방에서 일단 매도한 상태입니다. 일단 5만원 정도까지 올라와 줘야 되는데 조정 거래가 일단 안 터졌어요. 그래서 5만원 정도까지는 올라와줘야 돼서 일단은 거래가 안 터졌기 때문에 일단 더 가는 게 맞고요. 보는 게 맞고, 뭐 일단 계속 금요일장에서도 계속 반등장이 왔었고, 그래서 이제 종목들 뭐 불매운동에 관련된 종목들이 왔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뭐 공개 영상에서 제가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 자, 이제는 제주를 좀 봐줘야 됩니다. 일단은 수산주 애들이 죽고, 자, 흐름 잘 보세요. 수산주 애들이 죽고, 지금은 수산주 애들을 판단하는 건 저기 CJ 관련 애들이죠. 그래서 CJ 관련 이제 seafood 애들이 일단은 죽었어요. 동원수산이랑 죽었다라는 표현이 완전 다 죽었다라는 표현이 아니에요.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을 들어갔고, 최근에 들어온 이제 사조오양, 대장주로 나왔던 사조오양, 그래서 지금 조정받고 이제 차트 맞추려고 다시 이제 보는 건데, 이 사이에 지금 한국화장품 제조를 이제 화장품주들이 한번 다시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조가 금요일장에서 12% 정도 아마 들어왔을 겁니다. 이미 저희는 제조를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반도체, 그리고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의식주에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수산주 애들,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화장품 제조와 한국화장품, 그 다음 코리아나 필트로 들어왔던 화장품 종목들, 그리고 나서 다시 반도체장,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수산주 애들이 가주면서 지금 화장품 애들이 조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화장품 애들을 다시 좀 봐줘야 된다라는 거. 미 증시가 일단은 급락으로 왔지만 월요일장에서 이제 화장품 불매운동은 화장품 필터로 좀 봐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제조, 한국화장품, 그리고 코리아나 요 셋은 무조건 좀 봐줘야 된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합니다. 네, 일단은 그렇게 조금 장을 좀 보시면 좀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은 뭐 쉽게 뭐 고수분들은 뭐 워낙에 또 잘 하실 거고, 반등 가면서 반등 주면서 잘 알아서 하실 거고, 초보자들은 그렇게 쉬운 장은 아닙니다. 뭐 그렇게 막 정말 좋은 장도 아니고요. 뭐 좋은 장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는 뭐 교육방에서 지금 설명을 계속 했으니까요. 생각외로 많이 먹을 게 없어요. 뭐 테마에 관련된 종목들 아니면. 그래서 테마에서도 대장주를 잡거나 아니면 덩다리 잡고 대장주를 보고 대응을 하거나 이런 식의 이제 플레이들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익숙하지 않거나 보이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 공부를 덜 하신 분들은 이번 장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좀 몇 개 해볼만 해요. 나머지 빼고. 그래서 지금 해야 되는 종목들은 제약바이오에서 약간 반등으로 나오는 애들, 그리고 아직까지도 지금 테마에 관련된 일본 불매운동에 관련된 테마주 위주로 돌아간다라는 거. 그래서 초보자들은 하락장이 아직도 있어야 되니까 조금 이제 장을 조금 피하시거나 아니면 투자하는 금액을 좀 줄이십시오. 현금 보유가 최고인 장입니다. 초보자들한테는. 그래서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무리하게 주식 사지 마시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장을 보고 좀 가시라는 거. 종목만 지금 팔 때가 아닙니다. 종목은 가장 기본적으로 파야 되고, 차트 분석도 마찬가지지만 장을 먼저 보는 습관들을 먼저 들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수 이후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장을 좀 대응하시면서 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는 아마 월요일장은 일단 우리나라도 갭하락 주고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1900포인트까지 좀 빠지면서 하이트진로홀딩스 우는 아마 시초부터 좀 갭상승해서 아마 좀 단기 물량을 좀 털지 않을까. 일단 그 생각을 하고, 그래서 크라운제과 우, 크라운 해태홀딩스 우, 그리고 다시 지금 수산주 애들이 조정이니까 그래서 화장품 위주로 좀 봐야 된다라는 거, 그런 포인트를 좀 알으셨으면 하고요. 현성바이탈은 미리 저희가 잡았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122선 잡았는데 시간외가 좋았던 걸로 기억했는데 금요일날 봤을 때 시간외가 마이너스구나. 한번 다시 보세요. 현성바이탈 같은 경우는 오후장에, 금요일장에 오후장에 갑자기 조금 올랐을 겁니다. 13% 정도. 근데 아직 거래가 덜 나왔으니까 금요일장에서 121선, 금요일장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고, 월요일장에서부터는 121선 손절 라인 잡고 한번 이때부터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육방도 좀 주의 깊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좀 그렇게 좀 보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퓨전데이타 같은 경우는 일단은 500원, 600원 정도까지 한번 올라와야 됩니다. 근데 관리 종목이라 웬만큼 대응하시는 분들만 하셨으면 해요. 초보자들은 좀 똥주 자체는 관리 종목에서, 똥주에서 관리 종목 자체는 좀 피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하고, 퓨전데이타 같은 경우는 한 600원 정도까지는 한 번쯤은 쳐줘야 되니까 아마 월요일부터 조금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 주장 좀 잘 보시길 바라고요. 간만에 제가 좀 바빠가지고 이번에 이제 공개 영상을 이제 찍는데 다음 주장 잘 보시길 바라고, 그리고 월요일장 갭하락부터 시작할 거라는 거, 그런 부분 좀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아직은 현금 보유가 좀 더 중요한 장이다, 이런 부분들 잊지 마시고 좀 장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